기마, 양기마 장기입니다. 면포하고요. 음, 여기 잡으면은 차가 오는 거죠. 어, 안 오네요. 장군. 이거는 여길 붙이면요, 마장을 부르고 잡을 때 여기 말을 잡는 그런 수입니다. 그냥 여길 잡을 수 있고요. 마는 차가 가서 지켜주고, 포는 돌아오고, 상을 잡으면 차길이 열리니까 상을 잡지 말고요. 근데 마가 올라가면은 상이 포를 잡으니까 살을 한번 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마 올라가고, 차가 잡으면서 상장을 부를 수 있으니까 망을 피해주고요. 이러면 여길 잡고, 음, 포가 돌아옵니다. 여기를 안 잡은 거는요, 여기를 잡으면은 음, 포로 여길 잡는다 이런 수를 둘 수 있으니까 일단은 차를 가라고 하고요.
이러면 여기 차가 잡혔습니다. 상이 말을 잡을 때 전 차를 잡고요. 차가 말을 잡으면 차가 잡고요. 아마 차가 말을 잡고요. 잡을 때 상이 말을 잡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쵸? 상이 말을 잡고 음, 말을 안 잡았습니다. 한번 올려주고 여기를 잡는다는 것 같아요. 포가 넘어서 이쪽 포장을 한번 부르고 잡고요. 장군 포로 잡고요. 포가 돌아오면 상한테 차가 잡힙니다만 먼저 장군을 부르면 됩니다. 장군 복귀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장군이니까 올라올 때 뭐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냥 잡히고요. 이쪽으로 올라오면 포로 잡는 게 있습니다. 못 잡으니까 상도 위험하고요. 그래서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 기마, 양기마 장기고요. 여기를 이렇게 일부러 주고 차가 이렇게 오는 이런 장기가 있는데 차가 <laughs> 오지를 않았습니다. 특이하게 마가 나왔고요. 장군에 들어왔고 차가 왔는데 여기서 붙이면요, 그냥 마장 부릅니다. 마장이니까 잡을 때 이렇게 이런 식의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그냥 말을 잡고요. 한번 지켜주고 포가 왔고 상을 여기서 잡으면요, 차가 나옵니다. 그래서 안 잡았고요. 살을 올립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올리면 상한테 포가 잡히니까 그래서 살을 올렸고요. 그 다음에 마가 올라오고 이거는 갈 곳이 없으니까요. 안 잡고 있습니다. 상이 여기 온 거는요, 장군, 상장인데 상장. 차가 없어지죠. 그래서 미리 피했고요. 얘를 잡을 때 잡았고, 차가 온 거는 이쪽을 <laughs> 들어오겠다 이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포가 돌아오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오겠다. 근데 포가 상을 잡으니까 이제 뚫고 들어올 수가 없고요. 차를 좀 가라고 하고, 이때 차를 달라고 하니까 갈 곳이 없습니다. 잡을 때 잡으면 여기를 잡을 줄 알았는데 그럼 차로 잡고요. 왜 차로 잡냐 하면은 장군을 불렀을 때 사로 들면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의외로 말을 안 잡았습니다. 사를 올리고 왕 이쪽으로 갈 것 같아서 라인 잡고요. 포장 부르고 점수 차이가 육십삼 점과 사십칠 점이라 사를 하나 잡고요. 장군에 또 장군은 못 부릅니다. 마가 있으니까. 아, 지금 부를 수 있네요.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 포장이라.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장군을 불러서 올라갈 때 차를 잡았으면 그냥 마무리가 됐겠네요. 근데 일단 마 잡고요. 근데 포가 돌아오면요, 상한테 차가 잡히긴 합니다. 차가 좀 위험하니까 대를 하려면 이쪽으로 왔어야 됩니다. 그래야 장군을 부를 때 대가 되죠. 물론 이렇게 되더라도 상대는 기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길 수는 없습니다. 포 돌아오고 이제 차 내려가면은 수비하기가 어렵죠. 차로 이렇게 가가지고요, 공격하는 것도 있는데 그냥 올라가서 상만 잡아도 졸 세 개이기 때문에 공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장군을 부르던 시점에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